제가 오늘은 실시간 스트리밍 실시간을 켜봤어요. 오늘은 초키입니다. 여기 초키. 아, 글씨가 너무 작네요. 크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기다려볼게요. 일단 주제는 레이나 언니 안녕. 아, 레이나야 안녕. 주제는 동물이에요. 첫 번째는 맞춰봐. 오, thank you. 일단 이거 맞춰봐. 응, 초키야. 오늘은 초키 실시간이야. 실시간 키자마자 한 명이 들어왔어. 주제는 여기 동물이라고 적혀있어. 화면이 좀 흔들리는 점 죄송해요. 아니, 동물이라니까. 여기 맞춰봐. 보이루 아닙니다, 여러분. 레이나야, 빨리 맞춰보렴. 힌트를 줄게. 닭이 알을 낳아서 태어나는 걸 뭐라고 하지?
아, 그래? 그러면 이거 못 맞췄어? 이거는 병아리야, 병아리. 두 번째는? 응, 병아리 맞아. 그거였어. 두 번째는 이건 엄청 쉬울 거야. 아, 좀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. 이건 좀 어려우니까 바로 힌트 줄게. 이거는 원숭이 종류야. 내가 말해주고 했잖아. 내가 말해주고 했으니까 못 맞춘 거지. 맞춰봐, 이건. 안녕하세요. 모두들 반가워요. 이거 원숭이 종류야. 첫 번째랑 끝 글자 알려줄게. 레이나야, 맞췄어. 레이나. 정정티비님. 제대로 맞췄어야죠. 정정티비님, 여기에서 이름 한 분 들어가면 반모 받고 있어요. 세 번째입니다. 여기. 기역기역 지읒입니다. 누가 할까요? 맞습니다. 정정티비님. 티비님. 네 번째는, 저, 혹시, 정정티비님, 실매하는 법 아세요? 그럼 해드릴 수 있어요. 지금 실매 뽑고 있거든요. 지금 레이나랑 정정티비님이 지금 실매 뽑히셨어요. 아, 괜찮아요. 말해주세요. 아시고 이렇게 하면 되죠, 뭐.
말해주세요. 정정TV님. 우리 집. 정정TV님! 왜 댓글 실종됐죠, 여러분? 나 미안한데, 나 지금 여기 집이어서 액배가 없어. 거북증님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중지하고 좀 이따 다시 킬게요. 거북증님 안녕하세요. 중지하고 좀 이따 다시 켤게요. 많이 들어와줘야 돼요.